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렇게 처음 인사드리게 된 최 프로라고 합니다. 감사하게 육 기자님의 눈에 잘 띄어서 이런 좋은 기회를 받을 수 있게 됐고요. 어, 또 오늘 이 촬영을, 리뷰랑 촬영을 제일 마무리하게 된다면 다음에도 또 이런 좋은 기회를 주신다고 하셨는데, 오늘 꼭 이제 이 리뷰를 열심히 해서 다음번에는 제가 정말 타고 싶은 알에스 식스 아반트 모델을 꼭 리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어, 주행에 나와봤는데, 일단 지금 컴포트 모드로 규정 속도에 맞게 달리고 있거든요. 컴포트 모드로 달려보니까 되게 조용하고 그 전에 들었던 이 퍼포먼스 느낌과는 완전 다르게 이제 정숙성도 있고 되게 차가 부드럽게 잘 나가는 느낌이고요. 그리고 일단 핸들 자체가 되게 일반 트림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부드럽기 때문에 확실히 핸들링 할 때도 조금 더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느낌도 팍 듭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가 사백칠 마력대에 이제 엄청난 출력을 자랑하는 이런 고성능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 모르시는 분들이 보시기에는 차가 너무 통통 튈 것 같고 조금 너무 딱딱하고 되게 하드코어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실 텐데, 지금 컴포트로 달렸을 때는 이제 일반 트림의 차량들과 비교해도 전혀 그렇게 다른 점이 없을 정도로 되게 조용하거든요, 차가. 그리고 일단 알에스 쓰리 차량은 아이 파이브라는 엔진을 이제 들고 있고요. 이 아이 파이브라는 엔진이 이제 인라인 엔진이라고 직렬 엔진이라고 분류되고 있고, 이제 또 다른 브랜드에서는 이제 L 엔진이라고도 출시를 많이 하거든요. 이제 그 L 엔진의 뜻도 리니어 엔진이라는 엔진이고, 일단 이 I 엔진의 장점이, 직렬 엔진의 장점이 이 구조 자체가 되게 단순해요. 심플하게 엔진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정비할 때도 훨씬 편하게 정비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비슷한 트림의 차량 비교를 해보면은 이제 벤츠 같은 경우는 A클래스 에이엠지 차량이 있거든요. 에이엠지 차량이 있는데 이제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아이 포 엔진, 이제 사기통 엔진, 차 같은 경우는 아이 파이브로 실린더가 다섯 개, 네, 그런 차이도 있고, 이제 또 한 브랜드가 더 있죠. 비엠더블유의 엠 투, 엠 투 모델 같은 경우는 아이 식스 엔진을 들고 있어서 이 알에스 쓰리가 되게 매력적인 이유는 뭔가 컴팩트한 느낌의 아이 포 엔진과 부드럽고 묵직한 느낌의 아이 식스 엔진을 뭔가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그런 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차가 재밌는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조금 이번에 속도를 조금 내보면은 이제 이번에 알에스 모드로 한번 바꿔볼게요. 퍼포먼스 모드로 바꾸면은 이제 배기음이 조금 더 커지고요, 그죠? 조금 더 울리는 느낌이 있고, 한번 제가 한번 악셀을 살짝만, 가속 페달을 조금만 밟아보겠습니다.
네, 살짝 밟아봤는데 미끌리거나 조금 불안한 느낌은 좀 확실히 덜한 것 같아요. 제가 비엠더블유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엠 투랑 굳이 비교를 해보자면 엠 투는 이제 후륜 구동에 이제 차다 보니까 너무 급하게 확 밟거나 하면 조금 미끌려지고 흔들리는 느낌이 조금 불안한 느낌이, 무서운 느낌이 있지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사륜 구동 차이기 때문에 흔들리는 것도 좀 잘 잡아주는 느낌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어, 차가 좀 작고 컴팩트하다 보니까 너무 잘 나가요. 차가 이제 좀 튕겨나가는 듯이 날아가는데, 근데 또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해보면은 사륜구동이라서 확실히 안정성이 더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알에스 쓰리를 지금 계속 타보면서 느끼는 게 가격대가 칠천칠백만 원 정도로 제가 알고 있는데 A클래스 에이엠지, 비엠더블유 엠 투랑 비교했었을 때는 정말 이제 가성비 또는 이제 데일리 카로도 생각할 수 있는 이유가, 벤츠 같은 경우는 일단 재미 부분을 비교하자면 사 기통 엔진이기 때문에 오 기통, 육 기통짜리의 재미는 조금 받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긴 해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제 다음으로 엠 투 같은 경우는 후륜 구동이고 투도어짜리 차기 때문에 차가 좀 너무 하드코어해서 안정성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는, 이제 데일리로 타기에는 아무래도 공간도 좀 좁고 이제 투도어짜리 차다 보니까 사람을 수용해야 할 때 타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는 차인 것 같아요. 이 대신에 이 알에스 쓰리 같은 경우는 뒷자리가 두 명, 세 명까지도 탈 수 있는 자리가 확보되어 있어서 정말 어쩔 수 없이 뭐 데일리 카로 타야겠다, 뭐 평상시에 타기에도 부드럽고 공간 활용도 잘 되어 있어서 그렇게 단점을 뽑을 만한 문제들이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고성능 차량을 많이 타보면서 느낀 점을 제가 말씀드리자면, 이 알에스 쓰리 같은 경우는 제가 가속 페달을 쭉 밟았을 때 이제 비엠더블유 엠 투 차량에 비해서는 터보렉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잘 나가지만 악셀을 꽉 밟았을 때 아무래도 사륜이다 보니까 쭉 밀어주는 느낌이 조금 덜 들고 delay 되는 느낌이 조금 있긴 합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엠 투 같은 경우는 뒤에서 조금 밀어주면서 파워풀하게 차가 치고 나가는데, 이제 알에스 쓰리 이 차 같은 경우는 살짝 delaying이 조금 발생하는 느낌이 조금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수동 모드로 한번 가보면은 이 변속할 때 밟고 변속을 할 때 이제 이렇게 팝콘이 조금씩 터지는 느낌이 되게 기분이 좋네요. 그리고 좀 확실히 좀 차가 부드러워요. 예. 비엠더블유랑 계속 비교를 하게 되는데 비엠더블유랑 비교했을 때도 차가 훨씬 부드럽고 평상시에 타도 머리가 아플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제일 또 큰 장점인 빗길이나 눈길 때 이건 사륜이잖아요, 그죠? 사륜이면 덜 미끌리겠죠. 그 안에서의 재미를 또 볼 수도 있고, 또 난 운전을 너무 못해, 근데 주행을 좀 즐기고 싶어, 또 뭐 스피드를 내고 싶다 하면은 아무래도 비엠더블유보다는 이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또 비엠더블유는 또 한 천만 원 또 비싸거든요. 또 이 차보다 천만 원 정도 비싼 걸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운전의 난이도라든지 가성비까지 생각했을 때는 이 차가 되게 좋은 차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코너 구간에 들어왔는데 코너링도 한번 느낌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브레이크 하나도 안 잡고 있고 그 결대로 코너를 돌았고요. 하나 더 있네요. 코너가 한 번 더 돌아보겠습니다. 코너 돌 때 확실히 이게 이제 콰트로다 보니까 불안함이 조금 덜하고, 간혹가다 어떤 차는 이제 핸들이 조금 움직이면서 요동치는 느낌이 있긴 해요. 근데 이 RS 쓰리 같은 경우는 요동치는 느낌은 거의 지금 느끼질 못했고, 더 빠른 속도에서 코너를 돌 때도 조금 더 안전하게 돌 수 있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지금 바로 팍 오네요. 그리고 이제 고속도로에 이제 진입을 해서 이제 고속에서의 정숙성을 한번 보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컴포트 모드고요. 컴포트 모드로 가고 있는데 확실히 부드럽게 또는 너무 느리지 않게 필요한 만큼 잘 차체가 끌고 가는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RS 모드로 바꿔서 고속에서 주행을 해보면은 이 알피엠이 사에서 삼 정도에 머무르면서 알피엠을 유지시켜주면서 이제 간혹 가다가 추월을 해야 될 때나 또는 이제 차를 비껴가야 될 때나 합류를 할 시에 훨씬 이게 이 모드가 조금 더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알피엠이 계속 떨어지면은 또 의도치 않게 또 급가속을 해서 추월을 한다거나 급가속을 해서 뭐 합류를 한다거나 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하는데, 이 RS 모드를 켰을 때는 어느 정도의 알피엠을 유지시켜 주면서 이제 주행이 되기 때문에 발을 가속 페달에 조금만 밟아도 이렇게 지금 추월하거나 이렇게 차선 변경할 때 훨씬 안전하게, 좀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쉽게 이렇게 도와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이제 후방에 오는 차량들을 좀 확인을 한 번씩 체크를 할 때 어쨌든 차체가 좀 작은 것도 있겠지만 조금 좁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시야가 넓지 못하다 보니까 속도를 좀 즐기시거나 이렇게 조금 고속도로에서 이제 차를 달리실 때는 이 확인을 한두 번 조금 더 해주시는 게 좀 더 안전할 것 같고, 이제 사이드 미러를 한번 보는데 그래도 이제 이 사이드 미러에 센서가 들어와서 주의를 할 수는 있겠지만, 다만 이게 사이드 미러도 사이즈도 조금 작아서 정말 이제 가까이 차가 온다거나 또는 정말 안 보이는 각도에서 차가 온다고 했을 때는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추월을 하시거나 차 라인을 변경하시거나 출구로 빠지시거나 할 때 좀 주의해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뒤에서 엄청 무서운 속도로 오는 차들이 있고, 그죠? 예, 또는 너무 큰 차가 있, 있는 경우에는 이제 타이어만 보일 경우도 있는데, 이 사이드 미러는 너무 작아서 그런 각도에서 생각보다 안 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거 말고는 어쨌든 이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서 뭐 규정 속도대로 안전 운전만 하신다면 이 센서의 서포트를 조금 받으시고 사이드 미러 충분히 이 정도 이용하셔서 안전하게 운-, 운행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시트가 버킷 시트죠. 버킷 시트가 저는 좀 편견 같지 않은 편견을 갖고 있었어요. 이제 이 버킷 시트가 아무래도 스포츠 성능이 탑재되어 있는 차들에 많이 들어가 있는 시트다 보니까 좀 불편할 거다, 딱딱할 거다라는 좀 좋지 않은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지금 막상 타보니까 제가 타고 있는 시-, 차 시트보다 편하네요. 예, 생각보다 많이 편안하고, 그리고 이 허벅지, 이 엉덩이 쪽을 이제 길이를 늘렸다가 줄였다가 할 수 있어서 이런 것도 되게 큰 장점인 것 같네요. 그리고 제 어깨랑 이 등 부분을 감싸주면서 이제 고속에서 조금 더 감싸 안아주는 그런 느낌도 있어서 제 예상한 것보다는 기대 이상으로 되게 편안한 느낌을 지금 오늘 받았고요. 이 주행에 대해서 제가 총평을 감히 해보자면 다른 비슷한 급의 차들과 비교했을 때는 분명히 차가 부드럽고요. 그리고 또 어느 정도의 스피드도 낼 수 있고, 이게 출력이 그래도 사백 마력대 출력이 좋다 보니까 페달에 지금 어, 발만 얹고 있는데도 차가 너무 잘 나가서 어, 그런 좀 편안함은 꼭 있는 것 같습니다. 고성능이다 보니까 브레이크가 되게 잘 잡아줘요. 잘 잡아줘서 혹시나 앞차가 뭐 급정거를 한다거나 이제 교통체증이 갑자기 발생할 할 경우에는 속도를 내가 확 줄여야 된다거나 할 때 브레이크가 잘 잡아줘서 네, 그런 것도 생각보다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커브길을 돌 때, 코너를 돌 때도 되게 안정감이 넘쳤고, 어제 저녁에 제가 이 차를 받고 이제 주행을 한번 해봤는데 어제는 비가 왔어서 길이 좀 젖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고속도로에서 운전을 했는데 비가 젖어 있는 이 고속도로의 커브길에서도 정말 이제 비가 언제 왔냐는 듯이 어, 미끌리지 않고 차가 이제 회전을 하는 모습이 안정적으로 회전이 되는 느낌을 받았고, 되게 어쨌든 미끌리는 느낌은 전혀 없었습니다. 고성능 차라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흔들림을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스피드를 어느 정도 즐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차가 되게 매력적인 카드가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어, 이렇게 알에스 쓰리 차량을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쌓였던 스트레스가 일단 다 날아가서 너무 기분이 좋고 너무 행복하게 집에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이런 좋은 기회를 주신 육 기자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이 제가 개인적으로 아쉬운 점, 뭐 개인적으로 바라는 점을 몇 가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저랑 의견이 좀 다르시다거나 또는 제가 오늘 미스한 이 차의 매력 포인트, 또 뭐 단점 이런 것들이 더 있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꼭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도 참고를 해서 또 이 차의 매력을 더 느껴보던지 또는 이 단점을 조금 더 알아가는 시간을 혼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번에도 이 기회가 돼서 좋은 차들을 리뷰했었으면 좋겠고, 더운 날씨에 이렇게 피디님들, 여기 기자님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도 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제가 그걸 깜빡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